육조 참판 이상 급 승지 등 의정 천능지지. 육조 참판 이상 그리고 승지 등이 천능할 곳을 의논해서 정했어요. 우, 소, 상지관, 안효례 등, 그리고 안효례 등 직관을 불러서 각진 여흥성산, 이계전 분, 각각 진설하게, 여흥은 여주죠. 여주 성산에 있는 이계전 분묘와 급 강금산, 강금산, 그리고 용인 금령산지 기륭, 용인에 있는 금령산은 어떠한가 하는 그 기륭을 진설, 서로 그 이야기하게 해놓, 해놓고서 그렇게 해서 이 계전 분영 의정, 이계전의 분영, 분묘로서 정했다. 잉, 설작, 그리고 술자리를 베풀었다. 이계전 선생의 분묘 자리로 천장을 하도록, 영릉을 옮기도록 그렇게 정해진 거죠. 그리고 일월 일일 날 부모 천장은 재인 정 심절 평안도 관찰사 이극배 체지하여, 부모를 천장하는 것은 사람에게 있어서 그 인정의 심이 절박한 것이에요. 평안도 관찰사 이극배를 머물게 하는 것이 어떠한가. 고령군 신숙주 등 개왈, 고령군 신숙주 등이 아래어 말하기를 금명사지래 이핍, 지금 명나라 사신이 오는 것이 가까이 닥쳤습니다. 이인손 분재 원릉 청룡 북, 이인손의 묘는 원릉, 원릉이라고 하는 것은 어, 황제나 왕의 무덤, 무덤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봉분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일대를 말하는 것이에요. 거기 청룡의 북쪽에 있으니 의대 명사 도경 채임 전장, 명나라 사신이 서울에 도착하기를 기다려서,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극배가 평안도 관찰사이기 때문에 명나라 사신이 거길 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어, 그 임지에 있어라, 그 후에 천장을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예종 일 년 그해 이월 삼십일 을묘일에 보니까 개영릉현궁, 그 당시에 영릉은 서울 헌인릉 서쪽 산비탈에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영릉이라고 하느냐, 그런 의문을 지니실까 봐 말씀을 드리는데, 임금께서 돌아가시면 묘호를 바칩니다. 묘호. 세종대왕의 묘호는 어딜 가든지 영릉입니다. 그대로. 영릉의 현궁을 열었더니, 현궁이라고 하는 건 관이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무수기, 물기가 없고 제공 보고 여신. 제라고 하는 것은 관의 바깥관입니다. 관을 넣는. 네. 그 안에 보니까 의복을 넣은 것이 마치 새 것과 같았다. 이렇게 돼서 이제 영릉을 열게 된 거죠. 이제 천장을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어, 한겨울에 혹한 속에서는 못하지만 그렇다고 날씨가 더워지면은 그 시신의 손상이 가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만큼 추울 때 지금 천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윤 이월 일일 병진, 그때도 추울 때죠. 석풍우작, 저녁에 바람 불고 피가 내렸다. 상, 려, 천증시, 제공담부 동상. 주상께서 천릉할 때에 그 제공을 매는 인부들이 동상에 걸릴 것을 염려해요. 견, 의제, 약급, 주, 왕, 구지. 뭐 의원에게 약과 술을 가지고 가서 그 사람들을 구하게 했다. 추울 때는 이 술을 먹이는 것이 혈액순환에 좋았던 거죠. 지금 이제 그 철릉을 하고 있는 거죠. 상여를 메고 그 연을 메고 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세종대왕 영릉이 여주로 옮겨지게 됩니다. 결론은 뭐냐 하면 세종대왕 영릉은 이계전 선생 묘 자리로 옮겨진 거예요. 그리고 이인손 선생의 묘는 좌측 청룡의 북쪽에 있었다 그 말이죠. 그런데 원릉 안에 묘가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인손 선생의 묘도 천장을 하게 된 겁니다. 결국 두 분 묘를 천장하게 됐다 그 말이죠. 여기가 세종대왕 영릉의 왕대리입니다. 이인손 선생의 묘를 봤더니 이 묘를 이장할 때는 여기서 연을 날려서 연이 떨어지는 곳으로 해라 라고 하는 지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연을 날려서 떨어진 곳이 연줄리입니다. 이인손 선생의 묘는 여기죠. 북성산의 나지막한 자락 밑에 있는 자리가 꽤 괜찮은 자리죠.
그리고 이계전 선생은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로 직선거리로 약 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천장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인손 선생의 본래 묘자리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예종실록에 이렇게 돼 있죠. 이인손 분재 원릉 청룡북. 이인손의 분묘는 원릉의 청룡 북쪽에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그 자리를 어디였을까 한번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어, 옛날 이계전 선생 묘가 있던 지금 세종대왕 영릉 자리고요. 청룡은 지금 이쪽입니다. 이 안에서 이계전 선생의 묘가 어디쯤 있었을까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세종대왕 영릉 입장에서 보면은 청룡의 북쪽이면 여기가 끝입니다. 여기가 끝인데 여기도 어느 정도 기가 있습니다. 보면은. 그런데 여기는 속기가 안 됐어요. 즉 짤록하게 맺혀주질 않았고 쭉 밑으로 내려가는 산맥입니다. 즉 과룡이죠. 그래서 이걸 쭉 따라서 찾아 내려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지금 제가 서 있는 데가 굉장히 우묵합니다. 이게 아마 옛날에 묘, 분묘가 있던 자리를 판 것 같고요. 어, 여기를 이 명당탐지기 관룡자 심령축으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강합니다. 이런 점으로 봐서 제 생각에는 이인손 선생의 묘자리는 바로 여기였을 것이라고 저는 거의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주변 산세가 그렇고요. 또 여기 기가 그렇게 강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찾아본 결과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기가 세종대왕 영릉이고요. 여기가 효종대왕 영릉입니다.
이 부분이 청룡이 되겠죠. 그래서 이 안에 조금 전에 보신, 어, 영상처럼 이 안에서 쭉 찾아보니까 이 자리인 것 같습니다. 세종대왕 영릉에서 효종대왕 영릉으로 넘어가는 길 바로 위 자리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대만의 장열량 교수라고 있습니다. 저하고 한 삼십여 년 전부터 아주 친하게 지내고 대만에서 세계 역학 대회가 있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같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월간 역학이라는 잡지를 막 창간을 했기 때문에 그걸 보여주니까 그분도 자기가 낸 책인 장경도회 그 책을 주면서 읽을 수 있겠느냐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쭉쭉쭉 해서 설명을 했더니 아주 좋아하면서 그러면 이걸 우리 잡지 월간 역학에 연재해도 되겠느냐 하니까 얼마든지 하라고. 그래서 이 장경도회 금난경이라는 이름으로 저희 월간 역학에, 어, 두세 차례 연재를 했었죠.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개혈효삼길 장유육흉 천광하림 지덕상제. 이 내용은 본래 장경 금난경에 있는 원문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만의 그 장열량 교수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삼길, 세 가지 기라는 것은 결혈처의 성체, 혈이 맺힌 곳의 산 모양입니다. 성체가 기란 세 가지이다. 첫째는 뾰족하게 솟은 것, 두 번째는 둥근 것, 세 번째는 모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여섯 가지 흉하다는 육흉은 첫째, 음양차착이라고 하는 것은 음양이 조화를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내룡, 내룡이라고 하는 건 혈이 맺힌 이곳으로 내려오는 저쪽에 그 산맥이죠. 내룡과 혈이 맺힌 결혈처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외롭게 드러난 것. 내룡만 외롭게 드러났다든가 또는 내룡이 없이 결혈처만 드러났다든가 자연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 것 등이 음양차착에 들어가는 첫 번째 흉한 것입니다. 두 번째 세시지괴는 세는 햇세고 시라고 하는 건 시간이죠. 장사를 지내는 시간이 맞지 않는 것으로 하관 시간뿐만 아니라 이장하는 월, 일 시간을 맞추지 못하는 것 등이 바로 세시지괴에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자리라 하더라도 어, 월, 일 시간을 잘 맞춰야만 더욱 길한 거죠. 세 번째는 역소도대입니다. 사세, 네 가지 세라고 그러죠. 사세라는 건 뒤에 있는 어, 현무, 그리고 앞에 있는 주작, 안산이죠. 그리고 좌측에 청룡, 우측에 백호, 이게 사세입니다. 사세와 내룡, 혈처의 형세가 작음에도 비보가 지나쳐요.
크게 흙을 갖다 들이붓는다든지 해서 국세를 막 크게 만드는 거죠. 인위적으로 넓히고 높임으로써 사세와 균형이 맞지 않게 한 것이 역서도대입니다. 이런 경우가 어, 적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빙부시세입니다. 자신의 부로서 타인의 자리를 강탈하는 것을 빙부시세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참상비파입니다. 윗사람을 속이거나 아랫사람을 핍박해서 남의 자리를 강탈하는 것이. 여섯 번째는 변응괴현입니다. 이건 견으로 하지 않고 나타날 현, 드러낼 현입니다. 형세와 맞지 않게 어지럽게 장사를 지내거나 자연 형세와 맞지 않게 괴이하게 묘지를 조성하는 것이 변응괴현입니다. 이 육흉은 비록 자리가 좋다 하더라도 이 장사를 지내는데 이 여섯 가지에 해당이 되면 그 길함이 짧고 흉한 일이 오래 간다고 하는 것이죠. 이 묘를 쓰고서 말이죠. 명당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종 때부터 선조 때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팔 대 예종은 재위 십삼 개월 이십 세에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부인은 두 분이었어요. 제구 대 성종은 재위 이십오 년이지만 삼십팔 세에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열세 살부터 했다는 거죠. 부인은 열두 명. 십 대 연산군은 재위 십이 년 삼십일 세에 죽었습니다. 부인이 네 명. 십일 대 중종은 재위 삼십팔 년 오십육 세에 죽었습니다. 부인이 열두 명. 제십이 대 인종은 재위 구 개월 만에 삼십일 세에 죽었어요. 부인은 세 사람. 제십삼 대 명종은 재위 이십이 년인데 삼십사 세에 죽었습니다. 그럼 열두 살에 왕이 된 거죠. 부인이 일곱 명. 제십사 대 선조는 재위 사십일 년 오십육 세에 죽었는데 부인이 여덟 명입니다. 그리고 선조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국방을 게을리한 결과 외적의 침입을 받아서 본인만 살겠다고 본인은 신의주로 도망을 가고 전 국토가 초토화가 되는 그런 결과를 낳죠. 이것이 혹시 남의 자리를 강탈했기 때문에 이런 화를 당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